네, 우리 귀여운 화트프 친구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화이트 트리 frog는 인도네시아에서 살고 있는 이제 개구리라고 국내에서는 애완동물로 굉장히 많이 길러지는 친구 중에 하나입니다. 거의 애완 양서류 중에서는 거의 가장 이제 대중적인 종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보면 발색도 굉장히 이쁘고요. 보면 이렇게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. 네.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죠? <laughs> 안녕. 얼굴을 봐주세요. 이쪽으로. 이쪽 한번 봐주세요. 네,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친구입니다. 네, 보시면 짜라랑. <laughs> 네, 굉장히 이렇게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. 보통 이제 이 정도 사육장 사용하고 있고요. 지금 핑크색 지금 물그릇이 포인트인데 바깥에 들어가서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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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옷까지 올라와 버렸어. 오케이. 자, 귀여운 매력을 가진 친구예요. 이 촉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. 촉감이 뭔가 이 낙지가 낙지도 아닌 것이 지금까지 이런 촉감은 없었다. 이것은 낙지인가 개구리인가. <laughs> 네, 그런 촉감을 가진 친구입니다. 음. 화이트트리프로그 핸들링도 뭐 쉽고 귀여운 외모 그리고 좀 독특한 생김새 이런 것들 때문인지 요즘에 이제 사실 도마뱀 못지않게 인기 많은 어, 친구들 중에 하나입니다. 애완동물로 사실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고 뭐 개구리라고 해서 뭐 우리나라 개구리처럼 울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잘 조용히 이제 있으면서 이렇게 좀 여유를 즐기는 그런 친구들이라 보는 재미도 있고 굉장히 반려동물로 좋은 것 같아요. 네. 개구락지. <laughs> 다음 콘텐츠는 이제 화트프 사육장 꾸미고 이제 이런 콘텐츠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